사도행전에 성령이 강림하시고 나서 지금 어, 되어지는 나타나는 역사들을 지금 기록하고 계시는데, 오늘 이 본문은 강력한 말씀이고 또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 오늘은 이십일 절 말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요게 초점을 맞추고, 그 다음에 다음 한번, 한번 다시 해서 이 본문을 다루면서 좀 더 요엘의 예언에 대해서 좀 더 다루도록, 그렇게 두 번 나누어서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맛디아를 대신해서 열두 사도의 이렇게 대열에 합류시킵니다. 그리고 마가 다락방에서 전심으로 기도에, 아, 기도에 열중합니다. 성령이 강림하셨어요. 그리고 성령 충만해서 방언으로 이제, 어, 기도하고 말을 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놀라서 이게 뭐냐, 이게 뭐냐. 그래서 뭐라고 결론 짓습니까? 이 사람들이 십삼 절 끝에 보면 새 술에 취하였다, 술 취했다, 이렇게, 어, 어, 이 말하는 겁니다. 아, 십사 절 다시 봅니다. 이때에 베드로가 일어나서 지금 열한 사도들과 함께 이 쭉 이렇게 일렬로 서고 베드로가 설교를 합니다. 아, 뭐라 그럽니까? 음. 사람들아, 내 말 들어라. 너희들이 지금 술 취했다 그러는데 지금이 몇 시라고요? 십오 절 제삼 시니, 삼 시는 유대인의 시간으로 하면 더하기 육을 하면 이제 그 지금 우리와 같은 시간입니다. 그러면 삼 시가 더하기 육 하면 오전 아홉 시. 이게 유대인의 시간이고, 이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는 이게 유대인의 시간입니다. 근데 사도행전에 가면은 이게 로마 시간으로 또 이렇게 바뀌어집니다. 그러면 로마 시간은 더하기 칠을 하면 돼요. 그럼 세 시니까 더하기 칠 하면 열 시, 오전 열 시입니다.
아, 어쨌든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 지금 오전이지 않느냐? 오전 열 시 됐는데 이때 누가 술을 마시고 술 취해가지고 그런 사람이 어디 있느냐? 지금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clears throat> 어, 그러면서 십육 절에 요엘의 설교를 인용합니다. 자, 십칠 절, 십칠 절, 십팔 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자, 여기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요엘 선지자가 뭐라 그럽니까? 말세에, 말세에. 여러분이 이 말세의 예언을 하는데 말세, 어, 여기에 여러분이 요엘 선지자는 예수님 오시기 팔백 년 전에 선지자입니다. 그때에 예수님 오시기 팔백 년 전에 요엘이 뭐라 그런가 하면 지금 말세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적용하면 언제 말세입니까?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부터 말세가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봐야 돼요. 그렇다면 <clears throat> 여러분이 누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세야, 종말이야 그러면 어? 말세? 언젠데? 어, 시월 이십팔 일? 그건 넘어가지 말고요. 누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세야, 준비해야 돼 그러면은 딱 한마디 해주세요. 저를, 저를 대봅시다. 나는 지금 종말을 살고 있어. 베드로는 요엘 선지자의 예를 들어서 지금 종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종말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주는데 어린아이들은, 청년들은, 노인들은 이러이러한, 이러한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나타낼 것이다. 이게 종말의 증거다. 이렇게 요엘 선지자가 십칠 절에 말씀해 주지요. 근데 여러분이 이 요엘의 예언이 하도 강력해가지고 우리가 그 다음 이십일 절 말씀 한 번 더 합독할까요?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본문까지 넘어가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설계 성령의 역사 십칠 절 십팔 절에 그거를 설명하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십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의 해석까지 가지 못하고 그 앞에서 그쳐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령이 임하실 때에 어떠한 역사들이 나타나는가, 자, 요거를 좀 더 살펴본 다음에 다음에 요엘의 예언을 좀 더 자세히 다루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성령이 임할 때 나타나는 역사는 뭡니까? 자, 사 절 보세요. 사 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한다. 그러면 성령이 임할 때 나타나는 역사의 첫 번째는 우리가 어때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말로 말하기를 시작한다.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내 감정과 내 느낌과 내 생각의 말이 아니고 성령께서 말씀하심에 따라 내가 말하는, 이렇게 바뀌어진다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십사 절 봅시다. 십사 절. 자, 한 번 더 합독합니다. 시작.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예, 여기 사람들아 하고 베드로와 함께 사도들이 외치는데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니에요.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십자가 달렸을 때에 아, 그 십자가 밑에 있었던 사람 사도 중에 누굽니까? 요한밖에 없어요. 그 나머지 제자들은 어디가 있어요? 안 보여요. 다 도망가 버렸어요. 자기도 잡아가지고 십자가 저렇게 달리면 어떡하냐? 두려워서 숨어버렸습니다. 그랬던 사람들인데 성령이 임하니까 지금 어때요? 나와가지고 사람들아 내 말 들어라, 그리고 소리 외치는 겁니다. 거기다가 그 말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유대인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 그 메시아가 바로 저 예수다. 근데 그 예수를 유대인들 당신들이 십자가 못 박아 죽였다는 겁니다. 지금 이게 그거는 엄청난 충격이에요. 유대인들에게는 이거는 말도 못 끝내게 하는 그런 충격이고 돌을 들어 그냥 죽이려고 던질 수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지금도 여러분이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예수가 메시아다 이겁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를 유대인들 자기들이 못 박아 죽였잖아요. 메시아, 지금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 그렇게 사모하고 기다리던 그리스도, 그분을 자기들이 당신들의 손으로 십자가 못 박혀 죽였다. 이거는 끔찍한 얘기예요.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지금 이게 그 말을 하면 거기에 모여있는 수많은 유대인들이 돌을 들고 저놈 죽여라 던져서 죽일 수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근데 베드로는 뭐라 그럽니까? 사람들아, 내 말 들어라. 그러면서 너희들이 십자가 못 박아 죽인 예수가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담대함을 넘어서 유대인들이 들으면 어때요? 기절할 일이에요. 그래서 두려워하며 피해 있던 이 그리스도 어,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두려워서 피해, 피해 있던 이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나니까 담대하게 사람들 앞에서 예수를 전하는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할 때 나타나는 역사 첫 번째는 뭡니까? 일 번 뭐였습니까? 성령이, 아멘. 이 번은 뭐죠?
성령이 임하면 담대해집니다. 일어나서 자기를 죽이려는 그 사람들, 또 죽을지도 모르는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향해서 당신들이 십자가 못 박힌 예수가 메시아다, 이거를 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면 또 이십일 절 한 번 더 합독합니다. 이십일 절 시작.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데 그 앞에 뭐가 있습니까? 누구든지요. 누구든지. 자, 이거는 유대인들이 지금 요엘의 예언뿐 아니고 오늘 이십일 절 이 말씀은 큰 충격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구원은 아브라함의 후손만 받는다, 이게 유대인들의 생각입니다. 근데 오늘 베드로는 어떻게 설교를 합니까? 누구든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남자든 여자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 이러니까 이거는 얼마나 큰 충격인지. 그래서 여러분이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을 영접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 제가 큰 소리 안, 안 해도 여러분들 아멘 되지요? 예. 자, 이게 누구든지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내가 믿고 영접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도 내 안에 오십니다. 자, 아멘입니까? 지금 이게 요엘의 앞부분이 자, 십칠 절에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는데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노인들은 꿈을 꾸리라. 그러면서 그때의 내 영을 내 남종과 모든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이 강력한 말씀에 막혀가지고 그 다음에 이십일 절의 말씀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별로 이게 와닿질 않는, 그리고 후딱 지나가 버리는 그런 말씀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clears throat> 예수 믿으시는 분 아멘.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 아멘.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분 아멘. 그러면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실 때에 성령님도 함께 내 안에 오셨음을 믿으시는 분 아멘. 묻습니다. 성령님 어디 계세요? 아멘. 성령님 내 안에 계신 겁니다. 근데 이것이 사람들이 이걸 잘 놓쳐요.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묻습니다. 성령님을 어떻게 하면은 성령을 받습니까? 어떻게 하면 성령을 받아요? 이단들이 이 질문으로 다가옵니다. 우리가 물어요. 성령 받았습니까? 성령은 어떻게 하면 성령을 받습니까? 자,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절 봅시다. 자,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절 합독할까요? 시작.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사람들이 이러는 겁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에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면서 성령님도 내 안에 함께 오시는 것을 사람들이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이 계심을 듣지 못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묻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습니까? 예수님을 내가 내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면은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고 성령님도 내 안에 오신 것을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 성령을 받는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자, 여러분 저를 때려 봅시다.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님도 내 안에 오신다. 확인하겠습니다. 예수 믿으시는 분 아멘.
여러분 성령 받았습니까? 한 번 더, 성령 받았습니까? 근데 아까 얘기했죠. 이단은 요걸 딱 걸어요. 성령 받았습니까? 그것만 예수 빼뿌리고 성령 받았습니까? 그러면 또 성령 받으면 또 막 성령의 큰 역사 뭐 이렇게 막 여러분이 이상해. 성령 충만하고 성령 받았다 그러면 오해를 잘해요. 성령의 은사 받았다 그러면 막 펄쩍펄쩍 뛰고 눈을 뒤집고 막 그래야 성령 충만을 오는데 아니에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을 받으면 철저하게 더 정상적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이상해지는 것이 아니고 정상적이 됩니다. <clears throat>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예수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성령 받았습니까? 아멘. 예수 믿으면 성령님도 내 안에 함께 오십니다. 그런데 예수, 예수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셨는데 한 번 오신 성령님은 떠나지 않습니다. 저를 따라봅시다. 한 번 구원, 영원 구원. 내가 구원받으면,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 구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면 내가 좀 못된 짓 하고 잘못하고 어떻게 사람 밀었는데 넘어져 사람 죽었어요. 살인죄를 지었어요. 그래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 자녀입니다. 여러분의 아들이, 여러분의 아들이, 자, 내 아들인데 호적의 아들입니다. 근데 아들이 잘못하고 죄를 지었어요. 그 내 아들 너는 아니다. 호적에서 파서 없애겠습니까? 그런 부모가 세상에 없어요. 마찬가지로 내가 한 번 구원받았으면, 한 번 하나님의 자녀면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으면은, 그 다음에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셨으면은 성령 충만은 날마다 사모하며 또 구하기 바랍니다. 구원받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은 평생 한 번이면 됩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은 어때요? 날마다, 날마다 성령 충만 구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까 이 단 얘기했지요. 이 단이 뭐라고 다가오냐 하면은 <clears throat> 성령 받았습니까? 그럼 예, 성령 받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이게 좀 마음에 이렇게 조마조마해요. 무슨 또 질문 또 하느냐. 근데 그 사람이 뭐라 그런가 하면 성령 받은 증거가 뭡니까? 자, 여러분 뭐라 그러시겠어요? 여러분 성령 받은 증거가 뭐지요? 어, 아무 말 없으면 잡혀가는데? 끌려가요, 끌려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실 때 성령님도 내 안에 함께 오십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성령님이 성령, 어, 성령 받은 증거가 무엇입니까? 이래 묻으면, 자, 딱 아주 간단하고 확실한 대답이 있습니다. 저 예수 믿거든요. 내가 예수 믿으면 어때요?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잖아요. 내가 예수 믿거든요. 그랬는데도 아니 그거 말고 성령 어떻게 받았냐 그러면 그게 가짜입니다. 그 사람이 몰라. <laughs> 자, 한 번 더 묻습니다. 성령 받았습니까? 증거가 뭐지요? 그렇죠. 내가 예수 믿거든요. 이거보다 더 확실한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신 증거가 없어요. 예수 믿으신 분 아멘. 저를 따라봅시다. 나는 성령 받았습니다. 한 번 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은 날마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이렇게 간단한 건데도 요거를 혼돈을 해가지고 잘 이해를 못 해가지고 또 약간만 비틀어가지고 이 질문하면 어? 이게 또 뭐냐? 또, 이, 또 그런 분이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성령님은 어떻게 내 안에 오십니까? 예수 믿으면 아멘. 예수 믿으시는 분 아멘. 성령 받으신 분 아멘. 아멘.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오늘 확실하게 선포해야 될 말, 저를 따라해 봅시다. 나는 예수 믿습니다. 나는 성령 받았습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한 단계 더 나가서 대답해야 될 거는 뭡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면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나는 말합니다. 이건 어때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에요. 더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는 그 단계에서 한 단계 더 나갔었대요. 성령이 내 안에서 말씀하심을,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심을 내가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 있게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잘 분별해서 여러분이 내가 성령 받았다는 확실한 증거가 여러분들에게 있게 축복합니다. 자, 한 번 더 묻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내가 성령 받았다는 확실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아멘. 내가 예수 믿거든요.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신 분, 아멘. 예수 믿으시는 분, 아멘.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실 때 성령님도 내 안에 함께 오시는 것을 믿으시는 분, 아멘. 한 번 더 묻습니다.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게 이 옆 약간의 비틀어서 물으면 또 이게 저 이상한 데로 끌려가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묻습니다. 어떻게 내가 성령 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합니까? 아멘. 내가 예수 믿거든요. 당당하게 말하세요. 내가 예수 믿거든요. 그런데 아니 그것도 못 알아들고, 아니 그거 말고 하면 어, 당신 가짜구만 그러면 돼요. 아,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나는 예수 믿습니다. 나는 성령 받았습니다. 한 단계 더요. 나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참으로 담대하게 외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고 성령님도 내 안에 오신 이 놀라운 영광을 우리는 받아 누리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 믿습니다. 나는 성령 받았습니다. 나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사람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인생 가운데 계속 경험되어지는 성숙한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